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13장 21절부터 해서 30절까지 말씀을 봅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심령이 괴로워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서로 보며 누구에 대하여 말씀하시는지 의심하더라. 예수의 제자 중 하나 곧 그가 사랑하는 자가 하시는 자가 예수의 품에 의지하여 누웠는지라. 시몬 베드로가 머릿짓을 하여 말하되 말씀하신 자가 누구인지 말하라 하니 그가 예수의 가슴에 그대로 의지하여 말하되 주여 누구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떡 한 조각을 적셔다 주는 자가 그니라 하시고 곧 한 조각을 적셔서 가로 시몬의 아들 유다에게 주시니 조각을 받은 후 곧 사단이 그 속에 들어간지라. 이에 예수께서 유다에게 이르시되 네가 하는 일을 속히 하라 하시니 이 말씀은 무슨 뜻으로 하였는지 그 앉은 자 중에 아는 자가 없고 어떤 이는 유다가 돈궤를 맡았으므로 명절에 우리가 쓸 물건을 사라 하시는지 혹은 가난한 자들에게 무엇을 주라 하시는 줄로 생각하더라. 유다가 그 조각을 받고 곧 나가니 밤이더라. 아멘. 예수님께서 따르는 사람이 많았지 않습니까? 그 많은 사람들 중에 제자들을 택했습니다. 12명의 제자를 택했습니다. 그리고 그 제자들이 한 명 한 명씩 앞서거니 뒤서거니 주의 말씀 앞에 깨어지고 인생의 가치관들이 다 바뀌면서 새로운 사람들이 되어졌습니다. 그것을 중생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다들 중생했는데 한 명만 거듭나지 않았습니다. 한 명만. 한 사람만 거듭나지 않았어요. 유다였습니다. 좋은 말씀 듣고 놀라운 이적과 기사가 일어나고 그리고 그런 좋은 말씀과 좋은 놀라운 기사와 이적이 있는데 성품과 인격이 없는 분들도 세상에는 이상하게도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의 그 따뜻한 사랑도 수없이 느껴보고 오늘 이 말씀이 기록되기 전에 일어난 사건이 어제 나눈 세족의 사건이에요. 발을 씻어주시는 것이었습니다. 손발을 다 씻어주시고 종의 자리에 내려가서 그들의 발을 씻어주시는 주님의 그 사랑을 경험하고 세례식을 행하고 온갖 종교 의식들 속에서 주시는 말씀 안에서 언어적으로 비언어적으로 엄청난 것들을 느끼고 배우고 경험했던 사람이 바로 유다입니다. 근데 그거 저거 지나가면서 성령이 그 마음을 얼마나 도전했겠습니까? 그 마음을 그렇게 도전하고 도전했는데 그 음성 하나도 듣지 아니하고 이제 막판까지 몰린 겁니다. 지금 이 마지막 기회예요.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려고 하는 생각을 그 마귀가 그에게 넣었거든요. 그런데 그런 이 당시 이런 유혹은 유다만 받겠습니까? 예수님의 제자인 요한과 안드레, 대제사장 가문의 친척입니다. 요한과 안드레는 대제사장 가문의 친척이에요. 그래서 지인 지인 통하면은 요한하고 끈이 닿아서 그것은 좀 어쩌고 하지 이런 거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유혹받을 수 있는 사람이 요한과 야고보예요. 베드로는요, 처자식이 딸린 사람이에요. 주님이 예루살렘 가서 왕 되면 나도 한 자리 하고 가족도 부양하고 먹여 살리고 그러면 좋겠다라고 생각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죽겠다고 하니까, 십자가에 죽겠다고 하니까, 아, 이건 뭐야 이거. 나는 인생 다 걸고 왔는데 지금 난 뭐 해야 되지? 우리 마누라도 나 뭐 할까? 애들 자랐는데 내가 아버지 노릇 하나도 못했는데, 이런 생각이 밀려오면 뭐가 제일 급하다? 돈이 제일 급한 사람은, 동그랑땡이 급한 사람은 베드로일 수 있습니다. 자, 우리 각자 각자 그만의 자리에서 어떤 사람은 관계 때문에 유혹될 수 있고, 어떤 사람은 비전이 꺾여서 유혹될 수 있고, 어떤 사람은 정욕 때문에 유혹될 수 있고, 다 유혹거리는 다 있다 없다? 다 있는 겁니다. 야고보 사도는 말하기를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할 때, 시험에는요 가이드라인도 없고요, 시험엔 종류도 얼마나 다양한지 몰라요. 예. 접시 물에 빠져 죽으면 접시 물에 코 박고 죽는다고. 그 사람에게는 다른 사람에게 시험이 아닌데 저 사람에게는 시험인 게 얼마나 세상에 많은지 몰라요. 근데 그 시험의 순간에 가룟 유다에게 나한테 이런 죄성이 있다니, 얼마나 인격이 훌륭하신 분이었는데 이분을 내게 팔고 싶은 마음이 일어난다니, 나한테 이런 유혹이었는데 내 마음이 이렇게 썩 흔들리는구나. 자기 자신을 봐야 되는 겁니다. 할렐루야.
자기 자신을 봐야 돼요. 그리고 주님이 이 유다에게 지목해서 설교하듯이 말씀을 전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강단에 선 목회자가 설교를 할 때 대중을 향해서 이렇게 던지는 말씀이 될 때도 있어요. 근데 때때로는 한 사람을 지목하고 이 그룹을 지목합니다. 그룹을 지목하는데 그것도 상처나게 전하면 안 되니까 에둘러 에둘러서 빈 둘러서 하는데 사실은 그분 얘기를 할 수 있어요. 근데요, 그렇게 한 타겟을 정해서 설교하는 거는 참 대단히 그냥 다른 사람은 다 안 듣는 얘기일 수 있지 않습니까? 근데요, 예수님이 지금 500명, 5,000명 모아놓고 말씀을 전한 게 아니고요, 한 사람에게 집중해서 지금 말씀을 전해주시고 있습니다. 그 음성에 조금이라도 반응하면 성령이요, 그 말씀과 확 역사하면서 회개의 영으로 확 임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 은혜와 축복이 저와 여러분과 함께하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 같은 사람이야 그냥 뭐 설교 그냥 하지만은 예수님이 전하는 말씀은 그 말씀이요, 성령 안에서 팍팍 꽂히는 말씀이잖아요. 그 말씀 앞에서도 이 견뎌내고 회개하지 않더니 인생은 그냥 나락으로 떨어져 버린 겁니다. 자, 본문을 봅시다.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심령이 괴로워 증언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할 때 이거 아멘 아멘입니다. 야, 진짜 진짜 강조해서 말하는데 너희 중 하나가 나를 말이라 팔리라. 예, 팔리라. 예수님은 유다를 향해서 뚝 찍어서 말하는데 이 말씀 전하다 보면요, 이 사람 찍어서 얘기하고 있는데 엉뚱한 사람이 회개한 사람이 있어요. <coughs> 아마도 이 장면에서 너희 중 하나가 팔리라. 요한이 맞아. 나가 그 대제사장의 그 사촌 눈 형님이 오셔가지고 그래 그래 할 때 마음이 야 그래 안 된다고 말했긴 했는데 마음이 약간 이런 마음이 있었는데 이랬을 수도 있는 겁니다. 근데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이 말씀은 누구에게 찍어 말합니까? 가룟 유다에게 찍어 말합니다. 이때 회개하면요. 두 번째입니다. 서로 보면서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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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하는 기고 하면서 저거들끼리 소곤소곤합니다. 두 번째 마음에 찔리는 거예요. 그리고 사랑하는 자 요한입니다. 예수의 품에 의지하여 누웠습니다. 시몬 베드로가 머릿짓하여 말하되 말씀하신 자가 누구인지 말하라. 그렇게 말해보라고 살짝 물어봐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요한이 묻습니다. 주여 누구니까? 예수님께서 내가 떡 한 조각을 적셔다가 주는 자가 그니라 이랬어요. 여러분, 떡 한 조각을 찍어다가 적셔 어디다 적십니까? 포도주에 적십니다. 그리고 이것을 줍니다. 이거 뭔지 압니까? 성만찬이에요. 말씀을 받고 회개하지 않을 때 예수님이 하신 마지막 액션이 뭐냐 하면 성만찬입니다. 성만찬에는 놀라운 비밀이 있어요. 우리는 장로교단이에요. 장로교단은 성만찬을 행할 때, 우리 부활절 성만찬 할 건데요. 성만찬을 행할 때 예수님의 살과 피가 실제로 바뀌어서 살과 피가 온다라고 하면 그건 캐톨릭 교회가 말하는 화체설입니다. 예수님 살도 되고 피도 돼뿐다. 그래서 신부님들은요, 성만찬 끝나고 포도주와 그 떡이 남잖아요. 그 신부님들 다 드셔야 돼요. 피와 살이 된 것을 어디다 갖다 버리노. 그래서 자기들 다 드시고요. 포도주는요, 이래가지고 테이블 핥아가지고 다 먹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 장로교단이에요. 장로교단은 그렇게 하지 않고 영적 임재설을 주장합니다. 뭐라고요? 영적 임재설. 보세요. 여기 떡과 잔이라고 한다면 떡을 가져다가 잔에 적셔서 이래 줄 때 떡은 그리스도가 우리 위에 찢기신 살이고 포도주는 우리 위에 흘리신 보혈의 피고, 그래서 이걸 적셔서 떡을 적셔서 주든지 이러면 한꺼번에 성만찬 떡과 잔을 한꺼번에 하는 거예요. 분병 분잔을 나누면 떡을 먼저 드리고 포도주 잔을 이렇게 돌립니다. 그런데 어떻게 하든지 간에 그 떡과 잔을 성만찬을 통해 나눌 때 주의 성령이 임해서 이 떡을 마치 예수님 살처럼 되게 하시고, 주의 성령이 임해서 이 포도주를 마치 예수님의 보혈처럼 들어서 역사하신다. 이게 영적 임재설이에요. 지금 예수님께서 성만찬 떡과 잔을 찍어서 가룟 유다의 입에다가 넣어주시면서 성만찬을 해주고 있습니다. 겸비한 마음으로 성만찬을 받으면 성만찬은 어떤 역사가 일어나느냐? 떡과 잔이, 살과 떡이 지금 포도주와 떡이 지금 식도를 거쳐서 위장으로 들어가고 우리의 소화기관을 지나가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때 요 떡과 잔에 누가 임해 있다? 성령이 임해 있는 겁니다. 그 성령이 육체 속으로 쑥 들어와서 이렇게 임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성만찬을 믿음으로 제대로 하면 성령 받습니다. 성령 받습니다. 그리고 성령이 임하면 성령이 행하시는 역사 안에서 병고침도 일어나고요. 성령이 하신 역사 안에서 우리의 묶인 마음도 풀어주시고요. 성령이 하신 역사 안에서 2000년 전에 죽으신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의 피와 그 찢기신 살의 역사를 우리 육체 안에서 이루시는 거예요. 엠마오로 가는 제자들에게 주님이 나타나셔서 같이 동행하여 걸어가십니다. 말씀을 풀어 전하십니다. 시편의 말씀을 전하시고 말씀을 전하시는데 그들이 그 말씀을 듣고 아, 그럴 수도 있겠네. 주님이 부활하셨다고 하는데 그럴 수도 있는가 가우뚱가우뚱합니다. 근데 그들이 엠마오에 이르렀을 때에 한 숙소에 묵어서 주님이 포도주를 따르시고 떡을 찍어서 적셔가지고 그들의 입에다가 넣어주는 성만찬을 해주잖아요. 성만찬을 해주니까 누가복음의 말씀에 따르면 그들의 눈이 밝아져서 예수이신 줄 알아봤다라는 겁니다. 누가 임해서? 성령이 임해서. 예수님이 지금 마지막 가룟 유다에게 성만찬을 해주시는 것은 주님이 해주시는 가장 최후의 사랑이에요. 가장 최고의 사랑을 가룟 유다에게 지금 베풀어주면서 마음의 의도는 뭡니까? 너 지금 회개해라. 너 지금 돌이켜라. 그렇게 지금 권하는 것입니다. 가룟 유다에게 주시면서 근데 조각을 받은 후 성령이 임해야 됩니까? 뭐가 들어가야 됩니까? 이 아이러니가 일어난 거예요. 성만찬의 조각을 받은 후 곧 뭐가 들어갔더라? 사탄이 그 속에 들어갔더라 라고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 예수님이 사탄 역사하셨습니까? 성만찬 떡을 받고 성령의 역사가 확 일어날 때 이건 영적인 사역을 해본 사람만이 알아요. 성령의 역사가 확 일어날 때 우리 마음에는 두 마음이 일어납니다. 두 마음이 일어나는데 성령의 역사 일으키는 것을 따라서 내가 주님의 말씀 따라갈 거냐 아니면은 내가 원래 가지고 육성 따라서 갈 거냐 선택해야 돼요.
이때 이걸 선택하는 것도 자기 의지. 하나님의 자유의지는 자기 거예요. 그래서 내 육성 따라갈 거냐 성령 따라갈 거냐, 요거는 자기 선택이에요. 이걸 따라가면 마귀가 잡아버려요. 경건생활도 똑같습니다. 막 불같이 화가 났어요. 그런데 마음속에서 성령이 니 좀 잠잠하고 그거 놓고 기도하고 중보하고 그래야지 마음에 감동이 와요. 근데 우리 육성은요, 성질대로 해보라마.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성질이 벌떡 일어납니다. 그게 나의 육성이에요. 배후에 누가 있고? 사마귀님이 계십니다. 사마귀님이 아니고 사마귀 씨가 계십니다. 내 안에 거룩한 마음의 배경에 누가 계시고 성령님이 계십니다. 이때 성정머리가 급한 사람 이거 따라가 봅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습관, 죄의 습관은 뿌리가 깊어요. 그래 따라가면 그 은혜 받을 시간을 놓쳐버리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은혜가 강하게 역사할수록 마귀도 더 세게 역사하는 겁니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성만찬 떡을 받으면서 성령이 임하십니다. 뱃속에 들어오십니다. 그 성령이 유다의 마음 안에서 나 회개해야지, 나 그러면 안 되지, 주님께 받은 사랑이 뭔데, 얼마나 큰 은혜를 입었었는데 라고 하는 마음이 일어났는데 아니야 하는 마음이 같이 일어납니다. 요때 내가 뭘 잡느냐, 이거 잡는 거야. 이걸 잡을 때 조각을 받은 후 곧 사단이 그의 속에서 이미 있던 놈이지, 이미 있던 놈이 더 세게 잡으면서 그렇게 하는 겁니다. 주님 말씀하십니다. 네가 하는 일을 속히 하라. 주님은 지금도 유다에게 네 마귀가 잡혔고 네 멋대로 그냥 살아라 이러시는 분이십니까? 아니요. 지금도 주님은 유다에게 너 마땅히 해야 될 일을 빨리 해라. 돌이켜 회개하라. 주님의 사랑이 말씀과 비언어적인 액션과 성만찬과 이걸 통해서 계속 물밀듯이 물밀듯이 밀려올 때 마치 떳떳해지잖아요. 민망하지 않습니까? 그럴 때, 그때 민망할 그때 따라서 그때가 기회입니다. 제대로 은혜의 깊이에 들어갈 기회예요. 내 자신을 정확하게 보시는 주님 앞에 주여 내가 그렇습니다 라고 말할 기회입니다. 그리고 새로워질 수 있는 기회입니다. 유다는요, 그 조각을 받고 곧 뭐했더라? 나갔다는 겁니다. 뛰쳐나가 버렸습니다. 왜? 그 성령이 임하시는 은혜의 자리에서 뛰쳐나가 버렸습니다. 그랬더니 뭐더라? 밤이더라. 영적인 칠흑 같은 어두운 밤이 옵니다. 칠흑 같은 어두운 밤이 올 때 홀로 나가 뛰쳐나가서 나 자신을 조금 생각하고 거리를 좀 배회하고 산에도 올라갔다가 낚시도 했다가 뭐 이러면서 자신의 마음을 잘 찬찬히 돌아보면 또 기회가 와요. 근데 가룟 유다는 곧 밤이었고 그 밤에 대제사장에게 달려가서 예수를 돈 주고 팔았어요. 그리고 그 자신이 가장 불행한 사람의 길을 걸어갔습니다. 교회에서 중생 거듭나서 교회 오는 사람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은 신앙생활하는 과정에서 중생을 경험합니다. 그래서 예배로 충분하지 않아요. 목사의 설교로 충분하지 않아요. 종교의식으로 충분하지 않아요. 교회 놀이합니다. 아, 오늘 목사님 그 설교하면서 맛집 얘기는 그 맛집 얼마나 맛있다 하더노. 그래서 그 설교, 좋은 설교를 듣는 것을 즐겨요. 오늘 찬양이 애들이 이런 찬양, 야 신나더라 야. 찬양을 enjoy 즐깁니다. 즐길 수 있어요. 있는데 내가 피 묻은 십자가 앞에 제대로 부딪히지 않으면 그 영혼이 천국 갔다는 장담을 못하는 거예요. 예배당에서 좋은 찬양 듣고 좋은 설교 듣고 지옥 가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가룟 유다가 지금 그런 사람인 거예요. 거기에 악을 더해서 예수를 팔아치우는 사람으로 그렇게 인생의 나락으로 걸어간 겁니다. 그런 사람에게도 주님은 끝없는 사랑으로 다면적인 접근을 통해서 그 영혼을 변화시키려고 이렇게 하시고 저렇게 하시고 할 때 그 여정에서 선택은 언제나 누구의 몫이다? 나의 선택이에요. 나의 선택. 그 선택 하나가 인생을 바꾸는 겁니다. 주님 앞에 새롭게 살 수 있는 기회를 유다 스스로 놓쳐버리게 되었습니다. 이런 불행한 일이 우리 교회 안에는 일어나지 않기를 저는 소망합니다. 저는 목회를 하면서 제 목회 첫 번째 목적은 제게 속해 있는 양이라면, 우리 교회에 등록한 성도라면 지옥은 안 가게 해야 되겠다. 첫 번째입니다. 왜요? 교회 다니면 지옥 갈 수 있거든. 교회라는 공동체에 속해 있지만은 천국 공동체에 안 속해 있는 사람이 있을 수 있거든. 누군지는 나는 몰라요.
근데 우리는 다 그런 사람이었거든요. 그래서 말씀을 듣고 신앙생활 하면서 영혼이 십자가 앞에 거듭나는 사건, 그 사건이 가장 중요한 거예요. 할렐루야. 그 사건이 가장 중요한 거예요. 성경 66권 다 모르면 어떻습니까? 아브라함이 야곱을 낳고 야곱이 이삭을 낳았는데 그 아들이 잘 살았더라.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이 야곱을 낳았는데 이거 뒤섞으면 어떻습니까? 잘 모르는 거예요. 어차피 이스라엘 역사인데 내 역사가 아닌데. 근데 그거 잘 몰라도 예수 알면 됩니다. 할렐루야. 이적과 기사, 병 고치고 치유하고 치병 치수하고 예언하고 안 하면 어떻습니까? 피 묻은 십자가의 교회는 그거는 세상 병원이 더 잘할 수 있어요. 근데요, 교회는 영혼을 구원하는 구원의 터입니다. 첫 번째, 교회 목회하는 첫 번째 목적이에요. 저는요. 두 번째가 뭔지 압니까? 거듭난 사람들이라면 그래도 세상 사는데 복도 좀 받았으면 좋겠다. 복도 좀 받았으면 좋겠다. 그래서 복 주는 원리들을 설명해 주는 거예요. 기복주의하고 달라요. 기복주의는 지멋대로 살면서 복 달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성경적인 복은요, 사명을 감당하는 중에 믿음의 받침돌을 놓아가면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중에 하나님이 그에게 필요한 것들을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자에게 그에게 더하시는 은혜예요. 그래서 살아가면서 세상 살아보니까 돈도 필요하더만요. 건강도 필요하더만요. 그래서 하나님이 세상살이 속에서 복도 좀 좋겠다. 그리고 가정사역을 했으니, 상담학과 가정사역을 했으니 가정이 행복한 가정으로 그래 세워주면 좋겠다. 그게 제 목회하는 목회 중심이에요. 가장 첫 번째는 진단 가는 겁니다. 할렐루야. 거듭나야 합니다. 십자가 앞에 새롭게 세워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가룟 유다까지도 사랑하시는 주님의 한없는 사랑 앞에 우리 마음과 생각을 무장해제하고 십자가 앞에 겸비하게 나아갑니다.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든지 회개의 영을 저에게 주시소서. 겸비하게 그 은혜 앞에 깊이 나아가는 오늘 이 하루 되어지게 축복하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버지의 한없는 사랑이 우리 가운데 충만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